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통화 중에 대화 내용을 녹음하고 저장된 내용을 청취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화기 앱을 실행해 주세요. 그리고 통화하고자 하는 연락처를 입력해 주신 후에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통화가 시작되는데요. 이 통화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변경되면서 왼쪽 중간에 녹음이라는 아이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의 사정이 준비되었고요.
녹음을 원하시는 경우에 이 녹음 아이콘을 눌러서 녹음을 시작해 주세요.
플레이 통화 녹음 가능한 보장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녹음이 이제 시작이 된 건데요. 이렇게 해서 바로 휴-, 스마트폰을 귀에 가져다 대고 정상적으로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버튼식 에이알에스는 일 번, 언어하는 에이아이 상담은 이 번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통화가 종료가 되면 자동으로 녹음도 중지가 되면서 이 핸드폰의 통화 내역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화를 종료하신 후 상단에 보시면 이 카세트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시면 통화 녹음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저장된 통화 내역을 청취하기 위해서는 음성 녹음이라는 앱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음성 녹음 앱은 이렇게 스마트폰 홈 화면에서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이 왼쪽 상단에 삼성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음성 녹음이라는 앱이 있는데요. 이 앱을 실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찾기가 어려우신 분은 이 검색창을 한번 터치해 주신 후 음성 녹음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쉽게 이 음성 녹음 애플리케이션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성 녹음 앱을 터치해서 실행해 주세요. 음성 녹음 앱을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목록이란 글씨를 한번 터치해 주시면 이 제일 상단에 통화 녹음이라고 시작되는 파일이 하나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명은 일일사는 제가 지금 전화를 건 연락처가 되겠고요. 그 뒤에는 저장된 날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시 사 분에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제가 녹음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내용을 청취하기 위해서는 이 파일을 한번 터치해 주시면 바로 플레이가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녹음된 내용을
버튼식 에이알에스는 일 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중간에 있는 이 화면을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내가 원하는 시간대의 통화 내역을 청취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내가 듣고자 하는 시간대의 내역을 찾아서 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를 누르시면 플레이가 되고요.
눌러주세요.
플레이된 상태에서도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원하는 시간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로 하는 에이아이 상담. 버튼식 에이알에스는 일 번.
이 음성 녹음 앱의 사용 방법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